Every single day.
네, 안녕하세요. 조통입니다. 어, 오늘은 한치낚시 왔습니다. 통영으로. 어, 여기도 좀 신촌항이고, 어, 오늘 통영대교를 넘지 않고 와보기는 또 여기 처음이네요. 항구는 조그만하게 이쁜데, 음, 오늘 거제 이십 일 날 접대 이십 일 날 가고 오늘 보름 만에, 예, 통영으로 왔습니다. 항해 시간은 약 한 시간 정도 걸린다고 그러는데, 아, 글쎄, 뭐 포인트는 다 비슷비슷할 것 같으니까 오늘 선장님의 선택만 보겠습니다. 오늘 한국낚시 아카데미 뵙겠습니다.
준비되는 대로 밥 먹고 하시고 안전하게 하시고
에, 일단 캐스팅했습니다. 아, 선장님이 지금 두 대를 넣지 말고 한 대만 넣고 이따 점심, 아, 저녁 먹고, 아, 두 대를 내리라고 그러네요.
어, 밥 먹고 집 안에 철수입니다. 집 안에 철수. 안전하게 하십시오.
첫, 아이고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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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다. 첫, 그, 수심은 이십이 미터. 선에서 이제 준비하라 그러니까 아마 어군이 그쪽 그만큼 떴나 봅니다. 이제 그건 알아서 이제 서로 찾아 나가야 되겠죠? 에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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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게. 아, 이게 안 캐고. 오케이.
한 개는 긴 거, 한 개는 짧은 거 다 이래 생겼다, 이게.
자, 다시.
그래, 이렇게 삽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
어, 낚싯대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.
좀 합니다. 좀.
밥 먹는 수야.
여기 괜찮아. 그거 앉으세요. 그거 앉으시면 되는데 이거 막으라.
어, 홍합 맛있다.
자, 자, 꾹, 꾹, 됐다, 됐다.
저, 저 올라가면 돼요.
자, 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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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꾹. 아, 나 게장 잘 팔리네. 그, 그거 앉으세요. 그거, 그거 앉으세요.
아, 올라갔나?
요리 오세요. 요리, 요리 앉고.
잠깐 잠깐.
널찍널찍 앉든 가라고 봐라.
요거 남으면 숟가락 좀 주시겠어요?
남아요.
어이씨.
고, 고, 고.
야, 아유.
수준이 다
편안하게 앉으세요. 편안하게 양말 주고 편안하게.
수주 다 맞는데 이거 국 없지?
맞나? 저 뒤에 없나? 앉아, 앉아, 알았어. 잠시만 모르겠어. 사이버 나오고 똑같은 차려 되겠네. 네, 편안하게 앉으세요. 배고프신 분은 밥 두 그릇, 세 그릇 잡숴도 됩니다.
수주가 없어요.
수저하고
어디 남는 데가 한, 한 군데 있을.
화살치는 확 다 휘어가지고 지금 이게 백을 다, 백을 한쪽으로는 백이고 한쪽 구십사인데 완전히 이게 뭐 들어 누웠네, 들어 누웠어. 오늘 저녁 식사는 진짜 맛있겠네요. 아, 오늘 뭐 경상도 음식 맛없다 그러더니 오늘 진짜 맛있게 먹었습니다. 낚시 와갖고 밥 두 그릇 먹기는 처음. 열 시 반까지 배에서 두 마리 나오고 지금 풍 걷고 한 삼십 분 정도 옮긴답니다. 아, 그제는 그래도 좀 나왔다가 좀 옮겼는데 여기 들어가면 아예 그냥 한 마리도 안 나오고, 아, 두 마리 딱 나오고 옮기고 있으니 다른 배들은 옮기는 게 눈에 안 보이는데 꼭 나온다는 얘긴데 저기 쪽에 하나 뒤에 옮기는구나. 저 배가. 저 배도 꼭 우리 같은 상황이야 보니. 아, 통영은 하여튼 와가지고 별 재미를 못 보니까 거제를 갔으면 하고 싶으네요.
이유도 많어. <laughs> 사무장님, 혹시 물때가 있어요? 상관없죠?
보통 저녁부터 한 열 시까지 잘 된다 하거든요. 그리고 물나면 새벽까지 꾸준히 이어지는데
아니, 그거 말고 물때, 물때.
별로 저는 잘 모릅니다, 사실은.
왜요? 사무장님 뭐, 뭐가
아, 저 전문 사무장 아닙니다. 이거 사무장.
자, 현재 시간 아홉 시 십일 분입니다. 아, 벌써 아직 배에서는 한 마리도 아직 안 나왔습니다. 어떻게 기분이 지금 샤한 게 아주, 어, 뭐 다 지쳤나, 지금 뭐 흔들지도 않고 낚싯대만 그냥 꽂아놓고 있습니다. 미치겠네. 어디 뭐 이거 한 마리도 올라와야 이렇게 좀 이렇게 의욕적으로 좀 할 수가 있지. 이게 지금, 아, 재미없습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고, 아, 이십 일 날에는 이 정도쯤 되면은 한 보통 한 열 마리 정도 잡았는데, 네, 밥 먹고 지금 시작했는데, 아, 이거 물살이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. 뭐, 네, 이게 납작입니다, 납작이. 이것도 예, 가격이 사악하더라고요. 근데 오늘 물살이 세서 이거 안 열려고 그랬는데 하도 안 올라오니까 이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납작이. 아, 이거 뭐 옆에 이게 팔랑팔랑 하는 게, 어, 이게 아마 강어, 뭐 이게 바닥에 노는 얘들 지느러미처럼 팔랑거리나 봅니다, 이게. 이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저 달 보이시나요? 아, 야속하게도 보름달이 둥실 떠 있습니다. 차라리 구름이 잔뜩 끼어서 저 달이라도 막아줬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한 마리도 못 잡고 있어요. 아, 네, 지금 피딩 걸렸, 걸렸나 봅니다. 어, 지금 꽤 올라오는데 제 액션캠이 지금 배터리가 없어갖고 꺼졌네. 삼십팔 미터, 삼십칠 미터, 사십 미터에서 지금 삼십이 미터까지 왔다 갔다 지금. 오, 또 왔네? 아, 예, 지금 삼십오 미터에서 올라옵니다. 지금 이것도 입질 같은데? 아, 아닌가? 아니네. 아, 쏘갔어. 아, 연타. 어, 연타로 바로 잡았네. 올라, 올라, 올라온다니까. 야, 이 시간에 너구리 하는 배도 있네. 삼 년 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아, 이 쓰레기. 예, 지금 삼십오 미터에서 올라옵니다. 지금 이것도 입질 같은데? 아, 아닌가? 아니네. 아, 쏘갔어. 뭐야? 오, 사 연, 삼 연타 진짜 하네. 에? 아이, 뭐요? 삼 연타, 삼 연타. 삼 연타 아니야, 지금? 아니구나. 아, 역시 수박색이었어. 수박색. 수박색이야, 수박색. 오, 축하합니다. 어우, 나 안경. 이제 조금씩 올라오네, 새벽에. 자, 새벽에 갈수록 조금씩 올라옵니다. 아,
그걸 하지 말고 수십 개를 그 삼십오 미터.
안 나와, 진짜로.
저기 쭉 빠는 느낌으로
젠장. 액션 한번 주고. 아, 오로지 한 대로. 한 시 십오 분. 한 시 십오 분.
아니, 낚시 하나 하고 몇 마리 잡으시고, 두 개를 빼놨는데 안 잡히고.
이제 목표 설정이 한 시간 반 남았어. 두 마리 더, 아니지, 세 마리. 최소한 다섯 마리는 잡아야 돼. 뭐요? 봤어요? 응? <laughs> 오, 크다. 오유, 대포다, 대포. 오. 그 사이야. 삼십오에서 삼십 사이.
근데 뒤에서도 소리 나는 거 보니까, 전동릴 소리 나는 거 보니까 저기도 왔네. <laughs> 기념 촬영. <laughs> 오, 야, 그 한치 이름이 금한치야, 금한치. 요놈은, 요놈은, 아유, 그 오징어.
오징어 아니야, 그거.
아니, 지금 지금 올라온 건 한치.
어, 이제 나오나 보다.
옥수수 선물도 옥수수에서.
몇 미터예요?
몇 메타?
옥수수에서 한 마리 나왔습니다. 옥수수.
또 옥수수를 쭉, 쭉 깔아? 그래, 옥수수 한번 깔아보자. 몇 메타인지 모르겠지만, 안 받겠지. 옥수수. 옥수수는 많이 있지. 옥수수에 묻었다? 어, 이게 뭐야? 우와, 뭐야 이게? 뭐, 어우, 아주 큰 정, 정자 같으네, 정자. <laughs> 아, 뭐야 이게? 예, 지금 왔습니다. 삼십오 미터에서 어, 오늘 두 마리째. 야, 스톱. 올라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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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와라. 오쇼. 왔어. 수박
삼십 미터예요?
삼십오. 수박, 수박, 수박 색깔,
보다, 뭐.
수박 색깔이 왔습니다. 아, 이거 아니, 햇발 때문에 아주. 아까도 수박색에서 왔는데 계속 수박색이야. 아, 지금 삼십이 미터에서 오다가 놓쳤습니다, 한 마리. 다시 지금 붙으라고 계속 지금 해도 안 붙네, 이놈이. 뭐 그래도 따부따부 좀 올라와줘야 뭐라고 구-, 궁시렁궁시렁 얘기를 해야 되는데. 아무튼 오늘 이 단 채비에 지금 수박 이카메탈하고 수박 저기 스테를 달아가지고, 어, 거기서 지금 세 마리 낚았어, 세 마리. 이, 그래도 이제 새벽 되면서, 어, 삼십오 미터에서 삼십 미터 사이 해서 좀 몇 마리씩 그래도 올리네요. 아, 내려가지고 다시.
자, 한 시간 타임. 네, 세 시 오 분. 지금 이제 삼십 분 남았는데 엔딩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월맹에다가 사리에다가 오늘 악재는 다 갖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서로 막 엿걸림 때문에 낚시를 못할 정도였습니다. 그러다가 동풍까지 불어가지고, 예, 상당히 오늘 힘든 낚시입니다. 그래도 마지막에 배 옮기고, 예, 저는 다섯 마리 잡았습니다. 다섯 마리 다 씨알이 좋아가지고, 아, 그래도 좀 괜찮은데 씨알까지 자랐으면 아주 섭섭할 뻔했습니다. 예. 뭐 좀 잘 나왔으면은 애기 이야기도 하고 스테 얘기도 하고 좀 하면서 보여드리려고 그랬는데 뭐 하도 안 나오니까 의욕도 없고, 어, 그냥 여기서 이렇게 엔딩을 하겠습니다.
선장님이 미기, 그대 미길라고 지금 감생도 해뜨고 있네.
그, 그냥 그 물에 한번 핑겨갖고 피는 뺐지? 예, 피 빼갔어. 그, 그 사람 그냥 두면 된다. 한 마리 못 잡았어. 두 개인데 뭐.
입질이 엄청나. 안 몰라.
느낌이 없다는 거네.
네. 하고 나서 가만히 있다 한번 누가 좀 걸리적거리면 그냥 딱 이게 다
호랑이 한 입 딱 되게 쓸지 말고 놔둬. 다 썰어버리네. 아, 참.
아, 컴으로, 컴으로 찔려서 그런다. 내가 다시 써줄게.
안 질겨. 아, 참. 이런 굵어서.
그냥, 아, 이거 그 반을 뚝 그냥 떼주시지.
비참하게 밤새도록 고생한 조카입니다. 다섯 수. 그래도 이번에 한치,
그, 그 사람, 싸운 사람은 몇 마리 잡았어?
한치는 좋네요. 씨알이. 자, 이놈을 또 이제 손질해야죠.
조금 이따가 해라.
오동통 한치 다섯 마리가 이렇게 변했습니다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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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마누라표 물에다가 아, 또 맛있게 먹어야 되겠습니다. 뭘 또 잠깐만, 뭘 더 해야 돼?
어? 여기?
뭘 더 해야 돼?
아, 파프리카.
파프리카?
파프리카.
울긋불긋? 네, 잘 먹겠습니다.